도린더 스러스터, 아몬의 권속 헬즈 드로우를 call! Soul charge. 이걸로 마귀 후작 아몬의 파워는 플러스 6000. 그리고 도린도 파워 플러스 6000.
이건
그래, 내 유닛들은 소울의 카드를 놓을 때마다 파워를 늘려나가지.
턴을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효과를 늘려나간다라. 참 성가진 스킬이야.
뭐, 너가 그때까지 버틴다면 말이지. 론진린으로 attack! 마귀 후작의 맹공을 받아라. 정시온!
좋아, No guard.
Twin drive. 파워는 헬즈 드로우. Second check. 페이트 콜렉터는 소울로. 그 스킬로 한 장 draw.
답지 않은데?
뭐?
평상시에 포커페이스는 어디 간 거지? 아무래도 좋은 카드를 뽑은 것 같은데 그렇게 얼굴로 다 표현하면 효과적인 사용처를 놓치고 말걸?
헤, 얕보지 마라. 그 정도로 쓸모없어질 만한 카드가 아니다. 그보다 지금은 너 자신을 걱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가라, 헬즈 드로우! 한 번에 승패를 결정하고 싶지만 유감이군. Turn end다.
정말 뭘 모르네 철우 형. 거기선 즐거움은 다음으로 미뤄두겠다 라고 말하지 않으면 악당 같지 않다고.
헛소리를. 알고는 있나, 정시온? 다음 턴에 날 쓰러뜨리지 못하면 너에게 승리는 없다.
물론 잘 알고 있지. 불타올라라 분노의 화염. 사납게 휘몰아치는 분노의 불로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태워버려라. 브레이크 라이드! 격퇴자 레이징 폼 드래곤. Superior Call. Call! 무상의 격퇴자로 attack!
가드!
<laughs> 역시 잘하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럼 이건 어떨까? 분노한 용이여, 그 기운을 포효에 담아 모든 것을 분쇄하라!
No guard.
트윈 드라이브. 파워는 허공의 격퇴자, 크리티컬은 레이징 폼 드래곤에 각각 플러스.
그런데 그렇게 잘 풀릴까? Critical trigger. 파워는 아몬에게.
조금 파워를 올린다고 한들 내 레이징 폼 드래곤은 막을 수 없어. Limit Break! 또 다른 경로를 대면하여 두려워 떨도록 하여라! Superior Persona Ride! 레이징 폼 드래곤! 어때? 이걸로 내 공격은 앞으로 2번. 그에 반해 형은 이제 1데미지도 허용할 수 없어. 절체절명인데?
방금 전 대답을 해주지.
뭐?
마무리를 앞에 두고 입방정이 많아지는 남자는 반드시 진다. 아닌가?
철우 형도 그런 말을 다 알아? 대박인데? 이건 그 보답이야. 달아! 분노의 창! 철우 형의 환상을 깨부숴라!
와라 나의 권속이여! 블러드 스페큘러!
허공의 격퇴자 마스커레이드!
시오나, 그게 너의 마지막 공격이다. 롱진린, 헬즈드로! 마귀의 후작을 지켜라! 아무래도 나의 힘을 깨달은 모양이군. 시오나, 하지만 안심해라. 이제 너는 싸울 필요가 없다. 왕으로 모시겠다 한 이상 마땅히 내가 모두 평정시키겠다. 너는 마음 편히 옥좌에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철우 형. 파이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 정도의 위기에 내가 질 리 없잖아.
오히려 즐거워서 참을 수 없는걸?
역시 대단하군 정시온. 내가 왕으로 모시겠다 하는 값을 하는군.
몇 번이고 말하게 하지 마. 난 왕이 아니야. 어디에도 있는 보통의 평범한 카드 파이터야.
<laughs> 너가 보통이라고. 그런 잠꼬대를 말하는 것도 이걸로 끝이다. Final turn! 악마 중에 악마, 마귀를 다스리는 신이여, 모습을 드러내어 이 세상 전부를 지옥으로 바꿔라! Ride! 마신 후작 아몬 리버스! 간다 시온아. 이게 너와 나의 final turn이다. 도린을 이동. Call. Soul charge. 도린은 파워 플러스 6000. 마신의 앞에서 한계란 무의미하다. 마신 후작 아몬 리버스의 Limit Break! 록. 이걸로 아몬 리버스는 소울에 있는 다크 레귤러스 한 채당 파워를 1000 얻을 수 있다. 합계 파워 플러스 10,000. 거기에 6채 이상이면 critical 플러스 1. Attack이다 도린!
가드!
마무리다 아몬 리버스! 새로운 왕을 탄생시켜라!
에어라이드 드래곤 그림격투사로 가드!
체크. Draw trigger. 파워는 롱진린.
어떻게 된 거지? 마지막 1데미지를 꽤나 고생하네.
아직이다. 아직 내 턴은 끝나지 않았어. 가라 롱진린! 레이징 폼 드래곤을 묻어버려라!
서라! 두 채의 마스커레이드!
말도 안 돼. 나의 final turn을.
Turn end 맞지?
깨.
Stand and draw. Call. 타르트의 Counter Blast. Superior Call.
카운터 블래스트를 이용해서 어떻게든 좌우의 라인을 만들었군. 하지만 이 방어를 뚫을 수 있겠나?
Attack! Attack!
가드!
분기탱천하라. 레이징 폼 드래곤! 분노의 화염으로 아몬 리버스를 태워버려라! Counter Blast!
블러드 스페큘러로 절대 방어!
벌써 이겼다고 생각하는 거야? 철우 형? 그러니까 카드가 빛을 잃은 거야. 와. 자신은 깨닫지 못했겠지만 철우 형, 형이 쥔 카드는 빛나고 있었어. 그 빛은 나나 시혁이 그리고 한빛이하고 전혀 달랐어. 철우 형, 형의 반짝임이었어. Twin Drive!
레이징 폼 드래곤!
<laughs> 단 한 장의 카드로 대역전극이 일어나지. 이게 뱅가드야, 철우 형.
뭐라?
몰드레드, 타르트, 무상의 격퇴자. 레이징 폼 드래곤에게 그 영혼을 바쳐라! Limit Break 발동! 페일 레이징 폼 드래곤을 Superior Ride 할 수 있지! 되살아나라! 레이징 폼 드래곤! 파워는 플러스 만. 간다 철우 형. 지금 형의 눈을 뜨게 해주겠어. 레이징 폼 드래곤, 아몬 리버스를 attack! 반짝임을 되찾는 거야, 철우 형!
철우 형! 위험해, 철우 형! 뭐 하는 거야? 형이 똑바로 안 하면 어떡해. 왜냐면 푸파이터의 리더는 이렇게 한심하잖아. 날 도와줘, 철우 형. 형이 없으면 난 안 돼. 하...
시오나. 아.